네, 겨드랑이 림프절 하세요.
자,
우유 좋아 우유 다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오늘 뭐 하실 거예요?
오늘이요? 사실 우유TV 한 지 한 1년 반 정도 됐는데 이거를 한 번도 찍지 않았다는 게 약간 놀라울 정도로 왜 안 찍었지 싶은 게 겨드랑이 림프절 수술.
뭐요?
왜 안 찍었죠?
그러니까 뭐 유방 수술 얘기하면서 겨드랑이 림프절 수술 곁다리로 조금씩 얘기는 했던 것 같은데 이걸 따로 찍어본 적은 없어서 왜 겨드랑이 림프절 수술을 해야 되는지, 수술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
맞아요. 환자분들이 진짜 많이 물어보시죠.
유방암 수술하는데 겨드랑이 림프절을 왜 수술하죠? 유방을 수술하는데? <laughs>
첫 번째는 이제 감시림프절 생검이라고 해서 거기에 이제 암이 있는지 없는지를 그 전에 영상의학적으로는 없다라고 확인이 되더라도 혹시라도 진짜 있는지 한번 보는 검사하는 목적과, 두 번째는 진짜 암이 있는 경우에 거기를 이제 암을 깨끗하게 떼가지고 이제 곽청술이라고 하는데, 완전히 그 암을 다 도려내기 위한 수술 치료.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 두 가지 목적인 건데, 근데 왜 겨드랑이 림프절이냐 하는 질문에 있어서는 림프관이라는 거는 우리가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이제 몸의 찌끄러기들을 모아서 흘러서 이제 림프절에 모여 있다가 이제 다시 이렇게 배출이 되는 건데, 유방에 암이 전이가 됐을 때는 첫 번째는 림프관 통해서 퍼지는 거고 두 번째는 혈관을 통해서 퍼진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이제 림프관 통해서 퍼졌을 때는 이 겨드랑이 림프절에 모여 있다가 가기 때문에 겨드랑이 림프절과 유방은 같은 하나의 공간으로 저희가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겨드랑이 림프절 전이가 있다 하더라도 이게 다른 장기로 멀리 간 게 아니라 그냥 그 공간 안에 있는 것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만큼 겨드랑이 림프절 전이가 흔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수술적으로 뗐을 때 결과가 충분히 잘 나오기 때문이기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딱 다 뗐어요. 무조건 모든 환자 유방도 다 떼고 겨드랑이도 다 떼고 싹 뗐었죠, 옛날에.
임파 부종 엄청 많았겠네요, 그때는.
그랬겠죠. 네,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은
대략 한 20년 정도 졌을까요? 더 됐을까요?
그쵸. 한 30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30년 정도.
근데 이제 겨드랑이 림프절이 싹 깨끗한 사람한테 굳이 이거를 다 떼야 할 것인가 하는 의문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었을 거고, 그러면서 생긴 개념이 이제 감시 림프절이라는 개념이 생긴 거죠. 시작은 사실 피부암에서 시작이 되었죠.
그렇죠.
피부암에서 시작이 되었는데, 그쵸.
흑색종 뭐 이런 거에서.
네. 그래서 유방에서 겨드랑이 가는 그 림프관의 흐름을 찾아서 처음 지나가는 림프절 몇 개를 떼보는 거죠. 거기에 암이 없으면 그 이후에 림프절에도 암이 없을 거고, 거기에 암이 있다면 그 이후에도 있을 수 있으니 더 떼자라는 개념에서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감시 림프절 절제 생검술, 그래서 절제 떼내서 검사를 하는 그런 개념으로 하는 것인 거죠. 그래서 그런 수술을 이제 하고 있는 것인 거고, 그러면은 그냥 MRI나 CT 이런 거 보고 판단하면 안 되냐 의문이 있을 수가 있겠죠, 당연히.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죠. 그걸로도.
그쵸. 이제 우리가 림프절을 이제 실제로 영상으로 봤을 때는 크기가 커졌는지를 첫 번째로 보고, 그다음에 림프절이 하나의 구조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에 씨앗이 있고 껍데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씨앗과 껍데기의 구조를 잘 이루어졌는지를 보고서 이제 판단을 하는 건데, 이게 아무리 암이 가 있어도 이 구조가 잘 이루어져 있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커져 있는데 실제로는 괜찮은 경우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MRI, 뭐 초음파, 뭐 CT 이런 걸로는 평가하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인 거죠.
음.
근데 사실 요즘에는 영상검사도 계속 발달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요즘에 최근에 하고 있는 연구는 아예 의심되는 영상에서는 림프절 전이가 전혀 의심이 되는 게 없을 때는 아예 그냥 감시 림프절도 안 하면 어떻겠냐 하는 그런 연구를 실제로 유방만 수술하는 거예요.
예방적 절제수술 하는 것처럼.
겨드랑이 림프절 아예 수술을 안 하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네.
그쵸. 모든 환자분들 입장에서 좋은 거고.
모양 만들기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안 건드려 놓으면.
<laughs> 그래서 어쨌거나 그거는 임상연구는 최근에 국내에서 한 거는 이제 종료, 이제 등록은 다 끝났는데 이제 그거는 재발했는지 안 했는지를 봐야 되니까 결과 나오려면 5년 정도는 걸리는 거죠.
음, 네.
네, 사실.
근데 이게 질문이 맞는 질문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전체 임파절을 다 뗀다고 하는 상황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그 범위가 좀 줄어들거나 조금 축소된다는 느낌이 좀 드는데 맞나요?
<clears throat> 네. 그거는 굉장히 맞습니다.
맞아요?
네, 네.
예. 이유가 뭐죠?
가장 큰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치료약이랑 이런 게 너무 좋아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실제로 떼내지 않아도 약으로도 해결이 되는 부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요즘에는 림프절 전이가 있어도 림프절을 다 떼내지 않는 수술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어떤 경우에 해당되는 환자들한테만 그러는 건데, 이제 부분 절제를 해서 방사선을 할 거고, 암의 크기가 5cm가 넘지가 않는데 림프절 의심되는 게 없었어요.
음,
근데 감시 림프절 수술을 했더니 하나 정도가 전이가 나왔어요. 근데 거기서 림프절을 다 떼내는 거랑 안 떼는 거랑 비교를 했더니 차이가 없는 거예요, 재발률이.
음. 저런 것도 샌 안토니에서 가르쳐 줍니까?
그럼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차이가 없으니까 안 해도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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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런 연구를 할 때 저희가 무작위로 배정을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랜덤하게 이제 그죠.
RCT. 음,
환자 한 명은 하는 사람, 이렇게 림프절 다 떼는 사람, 한 명은 안 떼는 사람, 이렇게 나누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반은 다 뗀 사람들이고 반은 안 뗀 사람인데, 실제로 안 뗀 사람들을 보면은 30% 정도에서는 림프절 전이가 더 있어요.
음, 음.
그렇다는 건 안 뗀 사람들도 림프절 전이가 좀 더 있었을 거라는 건데, 근데도 차이가 없어요.
생존율에 나중에.
네. 네.
그거는 결국 항암화학요법의 발전으로 인한 거겠죠?
그치, 약물과 방사선
음.
네.
치료의 효과가 있다는 것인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림프절 수술이 점점 축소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인 거예요.
앞으로도 덜 떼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겠네요. 지금보다 더.
네, 이러다가 이제 유방외과 의사가 사라질까 봐.
근데 그렇기는 한데, 근데
음,
네.
저는 그러니까 부종을 자꾸 보니까 부종을 보면 감시림프절 생검을 한 다음에도 부종이 있으신 분들이 꽤 있거든요.
네. 네.
감시림프절 생검을 한 다음에 이제 방사선 치료를 이제 하시는데, 방사선 치료를 이제 결국 겨드랑이 쪽에 이제 많이 하신 분들은 거의 이제 그 조직에 대한 손상, 조직 손상이 그러니까 뗀 거나 거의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유쌤 말씀하신 대로 방사선을 거기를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방사선요법을 하면 떼는 거 못지않은 어쨌든
못지않은 손상이 있는.
그러니까 이제 방사선은 또 다른 하나의 수술이잖아요.
손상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어떻게 보면은.
네, 어쨌든 수술이죠.
근데 방사선한 거랑 림프절 다 뗀 거랑도 비교한 연구가 있는데 그렇게 비교했을 때도 차이는 없었고 림프 부종은 반 이상이 사실 더 적은 걸로 나오기는 했거든요.
그러니까 방사선 한 쪽에서 다 떼고 방사선도 방사선은 안 하고.
네네네. 그러니까 다 떼고 방사선 안 하거나 아니면은 감시 림프절만 하고 방사선 한 거를 비교를 했을 때는 재발률은 차이가 없고 림프 부종의 경우에는 방사선 한 경우가 훨씬 적은 걸로 나오기는 했어요.
네.
그래서 어쨌거나
그러면 방사선을 하는 게 덜 떼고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쵸. 림프 부종이 적다는 것인 거죠. 네. 아무튼 림프 부종이 장기적으로 굉장히 환자분들한테 고통을 주기 때문에 저희도 림프절 수술은 줄이고자 하지만 근데 또 겨드랑이 림프절에 재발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밸런스 찾는 게 사실 쉽지는 않은 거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사실은 이제 림프부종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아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몇 개 뗐냐고 이제 더 물어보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물어보시는 거죠.
사실은.
네, 네. 떼는 개수가 중요하기도 하고.
근데 떼는 개수가 중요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많이 뗀다 그래가지고 수술을 잘 못한 게 절대 아니고, 예, 그러니까 그게 많이 뗐으니까 그 선생님을 원망하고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그리고
근데 또 적게 뗐다고 찝찝해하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간혹.
아, 그럴 수도 있죠.
간혹 있어요. 간혹.
네.
예.
그리고 그 모든 사람의 림프절 개수가 같지가 않거든요.
음.
그렇죠.
네, 저희가 똑같이 겨드랑이 림프절 싹 긁어내도 어떤 사람은 15개, 16개만 나오고 어떤 사람은 35개, 40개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림프절의 개수, 전체 개수는 정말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그럼 상피내암인데 영기암이잖아요. 정의상으로는 다른 데로 퍼지는 암이 아니거든요.
제자리암이라 그러잖아요.
그쵸?
실제로.
네. 근데 가끔 상피내암인데 우리 감시림프절 절제술 하잖아요.
그렇죠.
왜 하죠?
상피내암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모르는 거잖아요.
그쵸.
네.
네.
다 떼봐서 조직검사 다 보기 전까지는 이 정확한 걸 모르는 거죠.
그쵸.
어떤 상태인지.
그쵸.
상피내암인 줄 알았는데 또 올라갈 수도 있고 병기가.
1기나 2기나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죠. 그러면은 다 떼고 나서 그때 가서 하면 안 돼요?
그래도 되겠는데요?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상피내암으로 부분절제를 하면은 같이 안 해도 돼요. 그런 경우에는요. 유방이 남아있으니까 만약에 그게 수술하고 나서 봤더니 이거는 침윤성암의 1기다 나오면 그냥 한번 다시 수술을 겨드랑이 림프절을 하면 돼요.
그때 가서.
근데 전절제할 때가 문제죠. 우리가 감시 림프절은 림프의 흐름이 있어야지 감시 림프절을 찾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유방을 다 떼버리면 유방이 없으니까 림프의 흐름이 없고 감시 림프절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는 거예요.
감시 림프절을 어떻게 확인하는지 일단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린 아, 그랬나요?
안 드리는 건데. 방법이 있잖아요.
방법은 감시림프절을 우리가 확인하는 방법은 이제 보통 두 가지인 거죠.
예, 예.
그래서 방사선 동위 원소를 이제 유두 주변이나 혹 주변으로 주사를 해서 그게 림프관 통해서 퍼져서 림프절에 머무니까 그걸 감지하는 게 있고.
우리가 가슴에다 주사를 놓으면 가장 먼저 가는 그 임파선이 보이잖아요.
네. 네.
피부를 타고 이렇게 색깔이 가서 그럼 고기를 이제 찾아서 성감을 해야 되는데 유방을 다 떼고 나서 따로 하려고 그러면 그걸 할 수 없다는 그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쵸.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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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상피내암이지만은 그래도 전절제라 하면 꼭 감시림프절 수술해야 되는 거는 그래서 그런 거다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이에요, 이게.
네.
되게 금방 끝나네.
네. 근데 이제 굉장히 단순하고 사실은 이미 환자분들이 알고 있을 수는 있겠지만 한 번은 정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마치도록 할까요? 네.
네, 저희 영상이 좋으셨으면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감사합니다.